코골이는 잘 때 발생하는 시끄러운 호흡의 소음이다. 가장 짜증나는 야행성 질환인 코골이 치료를 하지 않으면 배우자나 동거인의 휴식을 방해할 수 있다. 대부분은 코골 이 증상이 심하지 않고 가끔 발생하지만 수면 무호흡증이 의심될 만큼 증상이 심각해 서 병원을 찾는 사례도 있다. 상기도의 붕괴 또는 반복적인 막힘으로 발생하는 수면 무호흡증은 호흡곤란의 일종으로 10초 정도 일시적으로 호흡정지가 와서 기절하거나 산소 수치 저하를 유발한다. 호흡이 정상화되면 좁은 기도로 공기가 통과하면서 커다란 코골이 소음이 발생한다. 하지만 수면 무호흡증 외에도 코를 골게 하는 다른 요인들이 있는데 비만, 코막힘, 잠자는 자세 모두 코골이 문제를 유발할 수 있다. 다행히도 약물을 먹지 않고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이 있다. 이 글에 서는 기도를 여는 효과적인 민간요법을 공유하겠다. 코골이 치료를 위한 민간요법. 코골 이 치료를 위한 이 민간요법에 들어가는 레몬, 생강, 당근, 사과 등은 모두 심각한 호흡기 질환의 회복을 빠르게 하는 영양분들이 함유되어 있다. 비타민C는 면역체계를 강화하며 감기, 독감, 소화불량 등을 유발하는 미생물을 줄이는 역할을 한다. 2. 민간요법 치료제를 정기적으로 먹으면 독소와 체내 병원균을 줄이고 폐를 정화한다. 참, 고하면 좋을 글, 당근 스무디로 쉽게 디톡스하기. 재료 레몬 개, 생강 1조각, 사과 2개, 당근 2개. 물컵 만드는 방법. 생강을 씻어서 작게 자른다. 당근은 껍질을 벗겨 얇게 썬다. 사과를 씻고 씨를 파는 다음 잘게 조각낸다. 위에 재료들을 블렌더에 넣고 물과 레몬즙을 붓는다. 재료들이 골고루 부드럽게 섞일 때까지 잘 간다. 추천하는 복용 방법. 신선하게 만들어서 잠자기 1시간에서 2시간 전에 마신다. 매일 반복한다. 최고의 결과를 위한 팁. 코골이를 치료하려면 생활 습관들도 달라져야 한다는 것을 명심한다. 아래에서 치료에 도움되는 몇 가지 팁을 알려주겠다. 술과 진정제 섭취 피하. 기술이나 진정제는 중추신경계 기능을 교란해서 코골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목, 근육과 조직들이 너무 이완되면 공기가 통과하며 시끄러운 소리를 유발하게 된다. 면 흡연자들과 간접 흡연에 노출된 사람들 모두 담배 연기에 함유된 물질들 때문에 코를 골 위험이 더 크다. 담배 연기는 기도 조직을 감염하게 해서 조직끼리 붙게 하며 잦은 코골이로 이어진다. 일찍 그리고 가볍게 먹기. 너무 많이 먹거나 자기 바로 전에 먹으면 잠을 푹 잘 수 없고 코골이 문제를 유발할 수 있다. 저녁은 적어도 취침 3시간 전에 먹어야 한다. 유제품이나 붉은 육류 같은 소화하기 어려운 음식은 목의 점액의 양을 증가하며 자는 동안 호흡을 어렵게 하니 되도록 피한다. 더 읽어보. 자, 목이 아플 때 도움되는 음식 10가지. 규칙적인 운동. 육체적 활동은 몸매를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뿐 아니라 심장과 몸의 다른 시스템들도 건강하게 유지해준다.
특히 운동은 폐를 깨끗하게 해주고 호흡을 쉽게 만들어주는 동시에 독소를 없앤다. 단단한 베개는 머리를 높이 올리게 해서 코를 골 확률을 줄여준다. 코골이 때문에 삶의 질이 영향을 받는다면 즉시 이 글에서 소개한 민간요법과 조언들을 따르도록 하자. 수면 무호흡증을 위한 자연요법 5가지. 수면 무호흡증을 없앨 수 있는 자연요법을 알고 있는지? 수면 무호흡증은 호흡기도가 좁아지거나 부분적으로 막혀 잘 호흡할 수 없을 때, 호흡이 얕을 때 발생한 삶의 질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수면 무호흡증 치료에 도움되는 자연요법을 따라해보는 것도 좋다. 더 많은 것을 읽으십시오. Let's Black as Y.